사실상 망해버린 대형기획사 YG 엔터테인먼트. 블라인드 이슈가 알려주는 다양한 세상 이야기. 제니가 계약 기간이 끝나고 YG를 떠났습니다. YG 1분기 실적은 매출 44.5% 감소했고 영업손실은 70억으로 적자 전환했습니다. 순이익 4억 2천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98.7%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2분기는 매출 40% 감소 예측되며 영업이익은 94.5% 감소한 16억 원 정도로 예측됩니다. 이는 음반 판매는 늘었지만 공연 관객이 16만이나 줄어드는 대참사가 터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빅뱅과 블랙핑크가 대박이 나며 3대 기획사로 이름을 날렸던 YG는 이제 자영업자 수준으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YG PLUS의 주가는 고점 대비 3분의 1 수준까지 떨어진 상태이며 사실상 바닥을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